안녕하세요.
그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네, 안녕하세요.
네.
저는 이번에 K클래식 프로, K, K-MODEL 프로전에 도전하게 된 나세홍입니다.
프로 대회까지 되게 힘드셨잖아요.
네.
보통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일단은 부상당하지 않게 계속 컨디션 관리를 하면서 운동하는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, 결국은 뭐 다치지 않게 예, 즐겁게 운동하는 부분에 초점을 좀 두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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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dybuilding만의 매력이 뭘까요?
어, 그냥 순수하게 진짜 노력한 만큼 자기가 결과를 좀 얻어낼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어, 매력적인 것 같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자기가 갖고 있는 몸의 컨디션을 자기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 표현할 수 있다는 부분이 또 다른 매력인 것 같습니다.
네. 음, 제일 잘하는 운동이나 아니면 부위가 있잖아요. 자신 있는 부위가.
네.
혹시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 있을까요?
네.
그 부위, 운동?
어, 저는 어깨 운동을 좋아하는데, 어, 잘 되는 운동은 가슴 운동을 더, 에, 그래서 조금 약점 운동은 좀 보완하려고 하는 편이고, 좋아하는 운동은 약간 푸시 계열의 미는 운동들을 좀 좋아하고 있습니다.
어깨 운동. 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. 푸시 계열 운동. 네.
네.
간단한 포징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어, 네.
네, 간단. 네. 와. <laughs> 네, 끝으로 그 이번 대회에 참여하시면서 혹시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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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린 시절 한때 조금, 어, 조금 열정적이었던 이 태권도라는 종목을 이런 피트니스 쪽과 연결시켜서 녹일 수, 녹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재밌고 좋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조금 이제 피트니스가 너무 이런 bodybuilding이 아니라 이렇게 조금 다양한 형태로도 즐길 수 있다는 부분을 조금, 어, 다 같이 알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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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인터뷰 감사합니다. 항상 화이팅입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